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세종로 국정포럼 박승주 이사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욱희 아시아 블록체인 공공서비스협회 사무총장이 저희 세종로 국정포럼의 블록체인을 대표하는 블록체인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별히 이 행사가 뜻깊고요. 또 저도 뭐 별로 단수는 높지 않습니다만은 중학교 때부터 대학교까지 유일하게 한 운동이 태권도였습니다. 그리고 방금 신창섭 대표님 말씀하신 대한민국이 무술이 죽었다. 태권도가 죽었고 그래서 군의 호연지기를 키워주는 그 무술이 사회 전반적으로 죽었기 때문에 이 사회 질서도 기강도 다 죽었다. 이런 그러니까 태권도는 스포츠가 아니라 무술로 키워야 한다는 그런 주장도 제 주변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도 전적으로 그전부터 동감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오늘 태권블록이라고 하는 이 뭐랄까 태권도와 블록체인을 결합한, 그래서 앞으로 월드와이드하게 태권도인을 관리하는 이 시스템의 출범은 신장섭 대표가 말씀하신 그러한 취지를 달성하는 데 충분한 의미와 가치 또 방법론을 갖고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블록체인 시스템은 인공지능과 IoT와 더불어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이고 4차 산업혁명 시대를 가리켜서 앞으로 10년이 지난 100년보다도 더 큰 변화가 온다고 지금 많은 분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100년 전에 우리가 고무신을 신는 사람도 불과 20, 30%밖에 안 되고 맨발로 다니거나 짚신 신고 다니던 그 시절에 또 차를 타고 다니는 사람은 뭐 어쩌다가 가뭄에 비 한번 오듯이 볼 수 없고 대부분이 걸어 다니던 시절에 불과 100년인데 앞으로 10년이 그보다도 더 큰 변화가 온다고 하는 것은 그건 굉장한 일이고, 그 중에 특징 중에 하나가 지금은 세계 35억 인구가 인터넷에 연결돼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만은 이제 5G가 한 2, 3년 안에 상용화가 완전히 되면은 세계 80억, 그러니까 아프리카와 남미의 꼬맹이들까지도 전부 다 스마트폰을 갖게 되고 또 모든 기기하고 연결돼서 초연결 동시사회가 된다고 해서 세팅 80억 초과 사물의 연결인데, 우리 세계적으로 나가 있는 태권도인들이 블록체인을 통해서 연결이 되고 한다면은 이것은 또 하나의 Worldwide Road to Korea, 세계가 대한민국으로 향하는 그러한 큰 길을 연다. 우리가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하듯이 앞으로 10년 안에 세계의 모든 길은 서울로 통하도록 이렇게 해야 된다는, 그래서 우리가 세계를 주도하는 국가가 돼야 된다는 이런 시각에서 볼 때 이 블록체인은 우리 한국민도 특성에 딱 맞는 거다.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은 자기 책임하에 이렇게 하도록 일을 시켜주면은 끝내게 잘해주는데, 남의 책임하에 종속적으로 일을 하면 농땡이 부리고 게으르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자기 책임하에 자주적으로 자료를 입력하고 이렇게 하는 이 시스템이야말로 가장 체질에 맞다. 그래서 세종로 국정포럼은 크게 두 측면의 일을 합니다. 보통 여러분들이 참석하시는 포럼하고는 좀 성격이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면 첫째가 정부와의 거버넌스를 합니다. 그래서 정부의 장차관들이 매달 돌아가면서 나와가지고 정부 정책을 설명하고, 두 번째로 그 자리에 정부의 정책을 중립적 시각에서 건의를 합니다. 새로운 정책이 됐건 규제개혁 정책이 됐건 하여튼 국가 사회 발전에 도움이 되는 정책은 누구든지 안을 내서 중립화시켜서 건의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정책 건의를 하면은 의뢰 관계에서 건의를 하기 때문에 갑인 공무원들이 잘 듣지 않고, 두 번째로는 그 정책이 접수가 되는 라인이 그래도 또 주무관 레벨에서부터 접수되는 데 비해서 세종로 포럼은 특강 연사로 온 장차관 레벨에 바로 접수가 시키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가 있고, 세 번째로는 다음 포럼 때 그 부처의 장차관이 올 때 지난번에 건의한 정책들이 여러 것들이 있는데 그 추진 상황이 어떻게 되십니까? 라고 하는 바로 그 피드백 기능이 있기 때문에 비록 자기가 받은 건 아니고 전임자들이 받았지만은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그런 그 일종의 피드백 강화 시스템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또 하나 시민과의 거버넌스는 우리 사회의 국민의식과 인문정신을 높이는 20개의 과제, 그 중에는 장례식장 빈소에도 고인의 이런 그 뭐랄까 표창장, 감사장, 감사패 이런 거라도 진열합시다 하는 고인 선양 장례운동을 포함해서 뭔가 사회가 의식개혁 차원으로 가는 그런 20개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정부와의 관계에서 본인들의 이런 관계를 좀 더 깊으신다든지 아니면 범국민적인 다양한 분야의 국민의식개혁을 세계를 주도할 수 있는 선진국 하는데 같이 참여하고 싶으시다면은 세종로 국정포럼에 문을 두드려 주십시오. 그 문을 두드리는 루트는 바로 오늘까지 있는 이욱희 대표입니다. <laughs> 저는 시간 관계상 한 11시 되면 가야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끝까지 오늘 행사 잘 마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바쁘신 와중에도 직접 축하의 자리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계속해서 세계 태권도 산업협회 문상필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오늘 그 김승주 이사장님과 그다음에 심창섭 대표이사와 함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특히 태권도 우리 원로 선배님이신 정선영 사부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몸무관을 대표해서 김창영 총재님을 대신해서 와주신 우리 김태호 사무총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신성환 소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예. 저는 그 태권도에서 저도 25년째 사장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검은띠 딴 지도 40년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만든 책, 태권도 책이 100종이 넘습니다. 태권도 책이 그렇게 많은지 어쩐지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은 태권도는 몸으로 하기도 하지만은 지식으로도 하고 지금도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 블록체인은 아시아 블록체인 공공서비스협회하고 세계 태권도 산업포럼이 MOU를 맺어서 나온 그 결실의 산물입니다. 많은 태권도인들이 블록체인 하니까 블록에 체인을 감나? 너무 어려워하셔요. 아마 정선영 사범님께서 해외에 나가실 때하고 유사한 것 같습니다. 오늘 자리가. 외로이 지금 이 자리에들 그 태권도 기술화 과정을 이렇게 같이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태권도를 그 디지털 문화 콘텐츠화 하려고 모였습니다. 이제 태권도는 온라인상에서 전 세계의 한 자리로 오픈된 지식, 그런 지식 공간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 자리에 이렇게 그 태권블록 창립 세미나에 그 오늘 연사로 이렇게 준비해 주신 네 분 강사님께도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뒤에서 태권블록을 열심히 돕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